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개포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호선 신분당선 양재역과 삼 호선 매봉역, 그리고 신분당선 양재시민의 숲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개포동은 도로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어 강남과 주요 도심으로의 출퇴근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자, 이사님, 이 개포동에 또 다른 교통 개발 호재가 있다고요?
이제 위례 과천선, 예, 위례 과천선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제 뭐 개포동이 그동안 조금 그쪽이 그 지하철이 좀 멀었었는데 위례 과천선 들어오죠. 양쪽으로 수서에는 뭐 지티엑스 에이 오죠. 또 양재에는 지티엑스 C, C 노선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아주 교통이 어, 좋은 지역이 되겠고요. 또 이제 이쪽은 그 경부고속도로 진입도 좋잖아요. 그래서 교통으로는 최고로 좋고 학군이 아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우수한 학군도 개포동의 장점인데요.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초중고가 위치하고 있어서 학부모들의 선호도가 높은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대되는 점, 네 개의 권역으로 구분돼 개발되는 양재 테크시티 계획, 그리고 양재와 우면 일대에 조성 중인 알앤디 연구단지가 있어 앞으로 고소득 직장인들의 수요가 더욱 많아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강남과 자연을 품고 있어 강남구 신주거타운으로 주목받고 있는 강남구 개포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